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이 세상을 보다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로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오늘은 당신이 은혜를 못 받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한 성도님이 이사를 와서 새로운 교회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은혜가 넘치는 교회를 찾아야겠다고 목표를 정하고 열심히 이 교회 저 교회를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던 중 한 목사님의 교회에서 너무나 은혜를 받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데 몇 주가 지나면 또다시 그 은혜가 사라지고 은혜가 되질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몇 주가 지나서 또 굉장히 은혜를 받는 교회 목사님의 설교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또 몇 주가 되면 그 교회에서 은혜가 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하루는 큰 마음을 먹고 자신에게 큰 은혜를 주었던 목사님에게 찾아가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목사님, 제가 목사님의 설교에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몇 주가 지나고 나면 어느새 제가 눈물을 흘리던 은혜는 사라지고 어느새 은혜를 받지 못하고 교회에 정착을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눈물을 흘리곤 이 교회에 정착을 해야지 하고 결심만 하면 그 목사님의 설교가 은혜가 되질 않고 말씀은 참 좋으신데 왜 은혜가 넘치지 않을까 하는 고민이 들어요 하고 목사님께 자신의 솔직한 고민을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그 성도님께서는 목사님께 어렵게 어렵게 마음을 열고 이야기하신 것일 것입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 빙그레 미소를 띠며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성도님, 성도님께서 교회를 찾으시느라 정말 갈급한 심정으로 교회를 선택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그런 갈급한 심정이 있으셔서 은혜를 받고 사모하는 마음도 넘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의 설교를 듣기 위해 교회에 정착하려고 하니 이것도 신경 쓰이고 저것도 신경 쓰이고 생각할 게 많았던 모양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로 이 문제 때문에 신앙을 잃고 계속 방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부터는 저의 설교를 들으려고 하거나 저를 만나려고 교회에 오지 마시고 Jesus을 만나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 은혜가 넘치실 것입니다. 하고 짧은 상담을 마쳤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목사를 보러 가는 것도 아니고 성도들과 어울리기 위해 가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교회는 Jesus을 만나기 위해서 가는 곳입니다. Jesus을 만나서 나의 고민, 나의 문제, 나의 죄를 고백하며 주님의 마음을 덧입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Jesus을 만나서 나의 고민을 토로하고 나의 문제를 주님께 기도로 간구하고 또 일주일간 내가 지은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할 때 그때 비로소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만날 때 성령의 은혜가 넘치고 성령의 충만함도 덧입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의 정체를 느끼고 계십니까? 신앙생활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실 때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내가 Jesus을 만나기 위해서 교회를 찾았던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교회를 찾았던가, 돌이켜보면 Jesus을 만나러 갔다가 사람들과 어울리기만 하고 돌아온 건 아니었을까 하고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항상 경계하고 또 경계해야 할 것은 교회는 사람을 만나러 보는, 사람을 만나러 오는 곳이 아니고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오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오는 곳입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구하는 모든 것은 결국 세상의 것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 속에 가장 귀한 것으로 주님을 모시고 Jesus을 만나고 Jesus을 알아가기 위해 갈급해하지 않는 한 믿음의 축복과 은혜는 맛볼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을 만나기 위해, Jesus을 모시기 위해 내 안에 나의 모든 욕심과 욕망과 미련을 내버려 두고 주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게 은혜를 채워 주시옵소서 갈급하는 심정으로 나아갈 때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교회로 발걸음을 옮기시는 크신 은혜가 있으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 Jesus을 알고 Jesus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Jesus을 만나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만족과 유익을 구하기 위해서 교회에 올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주님을 처음 만났던 그때의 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처음 사랑했던 그때의 기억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을 만나 변화되었던 것들을 기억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을 잊지 않고 주님을 만나기 위한 말씀을 펼치고 교회를 가는 우리의 발걸음들, 우리의 믿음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